명언을 함께 배웁니다. 명언 배움. 안녕하세요. 명언 배움 구독자 여러분. 아침밥 잘 챙겨 먹고 있으신가요? 아침밥을 제대로 챙겨 먹는 것은 건강을 유지하고 신체 기능을 원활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최근에는 다이어트나 간헐적 단식을 위해 아침 식사를 거르거나 간단한 음료나 가공식품으로 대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침 식사를 거르는 것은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며 이러한 습관은 몸의 노화를 가속화시키고 인지 능력을 저하시키며 성인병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를 거르는 대신 건강한 식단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 식사는 하루를 시작하는 첫 번째 연료로 올바른 음식 선택을 통해 몸에 에너지를 공급하고 대사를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아침 식사로 좋은 여섯 가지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미지근한 물입니다. 미지근한 물은 아침에 공복 상태에서 마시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잠을 자는 동안 땀과 호흡을 통해 수분을 상당량 소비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체내의 수분이 부족해지며 미지근한 물은 이러한 수분 손실을 보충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여름철과 같이 땀을 많이 흘리는 계절에는 더 많은 양의 수분이 필요하므로 아침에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물을 마시는 것은 혈액의 점도를 낮추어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도와주며 몸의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독소 배출은 체중 감량과 더불어 내부 환경을 정화하여 건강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물을 천천히 마시고 여러 번 나눠서 마시는 것이 좋으며 물을 마실 때 입을 깨끗하게 씻고 미지근한 물을 조금씩 한 모금씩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양배추. 양배추는 비타민 K와 설포라판이 풍부한 야채입니다. 설포라판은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진행되도록 도와주며 혈전 생성을 억제하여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를 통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양배추에는 비타민씨와 비타민 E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항산화 작용을 수행하여 세포 손상을 예방합니다. 이와 더불어 양배추에는 풍부한 식이섬유도 함유되어 소화를 촉진하고 대변을 매끄럽게 만들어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양배추는 주로 신선한 상태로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샐러드로 만들어 먹는 것이나 요리하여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계란입니다. 계란은 단백질과 다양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 음식입니다. 특히 단백질은 우리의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근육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침에 계란을 먹으면 신진대사가 활성화되어 에너지 소비량이 높아지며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계란에는 비타민 B군과 비타민 D, 인, 철, 아연 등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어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계란은 다양한 방식으로 조리하여 섭취할 수 있는데 삶거나 튀기거나 음식에 섞어 먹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감자입니다. 감자는 칼륨이 풍부하여 고혈압 예방에 도움을 주고 나트륨 배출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고혈압은 심혈관 질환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알려져 있으며 감자의 칼륨 함량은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감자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감자는 익히거나 굽거나 삶아서 섭취할 수 있으며 피자 토핑으로 사용하거나 감자 샐러드로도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또한 감자의 피부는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으므로 깨끗이 씻어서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귀리입니다. 귀리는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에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인슐린 분비를 조절하고 혈당 변동을 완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당뇨 환자에게 특히 유용하며 또한 다이어트 중인 사람들에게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귀리의 식이섬유 함량은 소화를 촉진하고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므로 식사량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귀리는 삶거나 요리하여 섭취할 수 있으며 과일이나 견과류와 함께 섞어 먹는 것이 맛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당근입니다. 당근은 주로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야채로 알려져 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비타민 어로 변환되어 눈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눈 건강을 유지하려면 충분한 비타민 어가 필요하며 당근은 이를 공급하는 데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당근에는 비타민 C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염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당근에는 식이섬유도 풍부하게 들어있어 소화를 촉진하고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당근은 음식에 섞어 먹을 수 있으며 간단히 간장 또는 드레싱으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또한 주스로 만들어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을 종합해보면 아침 식사는 우리의 건강과 웰빙을 위해 귀중한 순간입니다.
아침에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것은 체내의 수분을 적절히 보충하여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도와줍니다. 이렇게 수분을 공급함으로써 우리 몸은 새로운 하루를 활력있게 맞이할 수 있습니다. 양배추는 심혈관 건강을 챙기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며 설포라판과 비타민씨, 이를 풍부하게 함유하여 면역 체계 강화와 세포 손상을 예방합니다. 계란은 단백질과 영양소가 풍부하여 신진대사 활성화와 근육 유지를 지원하며 아침의 활력을 높여줍니다. 감자와 귀리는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소화를 도와주어 우리 몸에 필요한 에너지와 영양소를 공급합니다. 당근은 비타민 어와 씨로 가득 차 있어 면역력 향상과 피부 건강을 지켜주며 아침의 활력을 부여합니다. 이 모든 선택들은 우리의 하루를 더욱 활기차게 만들어주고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며 더 나은 삶을 위한 기반이 됩니다. 올바른 아침 식사는 우리의 몸과 마음을 채우는데 더할 나위 없이 중요한 순간이니 매일매일 챙기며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다양한 음식들을 조화롭게 조합하여 아침의 활력을 더욱 풍부하게 누려보세요. 이렇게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는 아침 식사 음식들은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개인의 식이습관과 상태에 따라 적절한 양과 조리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양을 고려하여 다양한 식품을 조합하여 균형 잡힌 아침 식사를 섭취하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